경상남도가 기획재정부를 상대로 경남 미래 50년 사업 등 주요 현안 사업에 대해 국비 예산을 반영해 줄 것을 특별 건의하기로 했습니다. 이는 중앙부처의 2015년 정부예산요구서가 오는 13일까지 기획재정부로 넘어감에 따라 경남도 주요 사업 예산을 최종 정부 예산안에 반영시키기 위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경상남도는 9일 열린 2014년 지방재정협의회에 윤한홍 행정부지사와 관련 실국 본부장들이 참석해 경남도의 2015년 주요 사업 32건의 국비 지원을 강력히 요청했습니다. 경남도가 특별 건의하는 주요 사업을 보면 경남 미래 50년 사업으로 남부내륙철도 건설에 50억 원, 창녕 현풍 고속국도 건설에 100억 원입니다. 또한 해양플랜트 폭발 화재 시험 기술개발 기반 구축에 22억 원, 로봇비지니스벨트 조성에 200억 원, 하동항 건설 사업에 56억 원 등입니다. 뿐만 아니라 국고 보조 사업으로는 함양 양백 식수전용 저수지 확충 사업에 18억 원, 상수관로 및 노후 정수장 정비 사업에 20억 원, 하수관거 정비 사업에 1289억 원, 농어촌마을 하수도 정비 993억 원 등입니다. 앞으로도 경남도는 2015년 정부 예산 확보를 위해 지역 국회의원과 긴밀한 공조체제 구축과 정부 부처, 지역 출향 인사 등과의 유기적 관계를 구축해 간부 공무원들을 중심으로 현장 위주의 국비 확보 활동에 전 행정력을 펼쳐나간다는 계획입니다.